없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사랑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게 하셨다는 거죠. 이 절의 말씀으로 간단하게 하고 마칠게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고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마스라는 단어인데 너희라는 말이 우리들이지. 너희, 휘마스라는. 그럼 이 너희가 누구냐 이거야. 바울을 본받은 자들이겠죠. 그 시대에. 우리가 오늘 바울이 써놓은 에베소 속에서 너희가 교회 안에서 실행하는 삶의 모든 것들이 너희가 아가페 토이들이 되어졌고 너희가 그런 삶을 살라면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자들로 나아가야 한다. 왜냐? 그 자체가 되어졌다면 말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엔 이렇게 합니다. 세 번 얘기해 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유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멘이죠. 예? 고린도후서 십육 장 십사 절에는 사랑 안에서 모든 일이 되어지게 해야 한다. 왜? 이제는 내가 사랑이 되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랑의 핵심이라는 말은 뭐예요? 섬김이라는 말과 이꼬르가 되는 거예요. 이 절 후반부에 보면 그는 우리를 위하여, 그는 우리를 위하여. 새 번역에 보니까 에베소 이 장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냄새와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려졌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신을 버리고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셨죠. 그분은요. 우리를 위하여서. 또 새 번역에 로마서 오 장 십 절에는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였은즉. 그러니까 이 말이 하나님으로 완벽하게 변화되어졌은즉입니다. 예. 완벽하게 변화된 자. 그럼 우리의 완벽하게 변화되어진 아버지의 뜻 안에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그 삶을 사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삶의 완벽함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렸다. 이 말은 히브리서 말이죠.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이라서 그냥 넘어갈게요. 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가 되라. 자, 이 말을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세 번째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되어지고 있는 자를 온전케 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제물로 되어졌을 때 그게 거룩의 실체라는 얘기겠죠. 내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교회 생활의 실행의 교재를 통해서 이런 말씀의 교재를 통해서 실체가 되어지고 본받는 자가 되어질 때에 우린 스스로 쉘렘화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우린 이런 삶을 위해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흐름을 잘 이렇게 더 깊이 있게 보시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생활의 실제적인 면을 다루기 때문에 그 이십오 절부터 나왔던 말씀들인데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서 참된 것 진리를 서로 말해라. 우리가 지체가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쭉 하시면서 나중에 더러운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래서 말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훈련되어져서 경건의 삶을 사는 것들을 쭉 이야기하시면서 특별히 교회 가운데 대부분이 이렇게 서로 형제들 가운데 분란이 일어나고 화해 안 되고 나눔이 일어나고 어 그리고는 어 서로 상통 안 하고 하는 것들이 전부 뭐냐? 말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뭐 주먹으로 치고 발로 차고 하질 않잖아요.
음.
말하는 것 때문에 그러지. 그 말을 하는 것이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예, 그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그만큼 형제 자매들 가운데 그 말로써 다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헤어지고, 그리고 용납 안 되고, 그리고 화해 안 되고, 그리고는 평강이 없고.
음.
교회 생활을 보면 그래요. 이 저는 말씀만 본 게 아니라 그 말씀과 함께 실제적인 교회 생활을 지나오면서 전부 형제 자매들 가운데 그걸로 말미암아 분란이 일어나고 교회가 훼손되고 건축되지 않는 그런 말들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 말하는 그 자체가 형제를 죽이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그랬어. 미워하고 살인하지 말라 그 말을 했는데 전부 말하는 걸로 말미암아 마태복음 오 장에 주님께서 연결시켰거든요. 말 자체가 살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읽었던 말씀드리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오늘 사장 마지막 부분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제 용서로 오늘 풀어지는 것들을 사장 마지막 부분에 교통을 했는데, 서로 친절하게 서로 간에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 생활에 형제 자매님들의 연합체이기 때문에 나 혼자만 잘해갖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상대방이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용서에 관한 말씀을 했는데, 왜냐하면 주님이 사복음서에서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너희에게 죄를 짓고 그 형제가 와서 내가 회개하노라 하면 용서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 일곱 번만 딱 하면 용서를 해주냐? 그게 아니고 일곱 번이라도 그런 것은 수없이 용서를 가서 빌거든 회개하거든 용서를 해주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뭐라 하냐면 용서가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하신 용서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그런 용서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 어떤 용서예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은 어떤 용서입니까? 완전한 용서를 해주라 그런 뜻입니다. 완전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다 용서받은 사람이죠.
음?
죄사함 받았잖아요, 사실은.
사망, 사망에서 생명.
용서받은 사람들이야, 우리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이 몇 년 있다가 또 그거 갖고 그 허물과 죄를 또 들추고 또 다시 말하고 그거 가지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방했다고 하면은 우리 용서가 온전한 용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 용서를 받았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완전한 용서를 해준 겁니다. 다시는 그거에 대해서 묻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마찬가지죠. 우리도 형제들에 대해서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해줬던 완전한 용서를 해주라 그런 뜻입니다. 얼마 있다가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이제 영이 떨어져 갖고 옛날에 있었던 나하고 안 좋았던 사이를 또 끄집어내 갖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방하고 비판하고 수군거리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음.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용서를 해줬으면 완전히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완전하게 잊어버려야 되고 없는 것이 돼야 되는 것이지, 내 자신이 이제 의리가 떨어지고 하니까 얼마 지나서 그것을 다시 언급한다는 것은 주님 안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장 마지막은 서로 용서하라고, 서로 간에 참 필요합니다. 이게 교회 가운데. 왜? 우리가 다 거룩한 것 같지만 안 해요.
음.
아까 우리 형제님 그랬죠. 하루에도 여러 번씩 육체로 떨어집니다. 여러 번씩 넘어집니다. 우리 양심이 증거하는 바죠.
그런 것처럼 저 형제 자매도 마찬가지일 거라 그런 뜻이에요. 은혜가 떨어지면 뭐 어쩔 수 없어. 용 빼는 재주 없습니다.
음.
은혜스러운 말 안 나와. 정죄하는 말 나오고 비판하는 말 나오고 비방하는 말 나오고 말씀 증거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많이 선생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는 사람들의 어떠하면 더 큰 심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는 오늘 오 장으로 이어지면서 그러므로 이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연결됩니다. 이 말씀을 먼저 보기 전에 베드로 후서를 가서 잠깐 보시고 와서 교통을 드려보시죠.
음.
베드로 후서 일 장을 보시죠.
음. 요한일서 삼백팔십사 쪽. 음.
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지식에 절제를 절제에 인내를 인내에 경건을.
그러므로 너희가 덕을
이게 우리가 성숙해 가는 방향입니다. 실제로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건을 우리가 얻었으면 경건에다가 그 다음에 형제 우애를, 이게 형제 우애하는 것이 경건한 삶을 사는 것보다 더 크단 말이에요. 그 쉬운 하는 게 아니에요. 형제 우애하는 것이. 다 이건 주 안에 살아본 형제 자매님들 알 거야. 형제 자매하고 우애하는 것이 자기 자신이 경건한 삶을 살고 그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항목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형제 우애보다 뭐라고요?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쉬운 항목이 아닙니다. 자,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앞에 이랬던 미덕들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이렇게 하면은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랑을 더하는 문제가 맨 마지막 항목으로 나왔습니다. 그 앞에 형제 우애까지 나왔어요. 형제들 가운데 우애롭게 사는 것도 쉽지 않고 그 가운데 사랑을 더하는 것은 더욱 어렵더라.
완전함을 얘기하는 거죠. 사랑까지도.
기왕 폈으니까 요한일서 보시고 가겠습니다. 그 넘어가야 되니까.
지절.
예. 삼 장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일, 이 절하고 연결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까지 봐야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세상이 너희를
이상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형제를 사랑함으로 생명으로 사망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아까 말씀하셨죠?
살인하는 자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그 살인하는 것이라. 마태복음에서도 그랬어요. 그렇게 구약에서는 살인하지 말아라, 그 십 계명 중에 여섯 개 계명으로 나와 있지만은 새 언약을 사는 형제자매들에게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형제를 사실 주님 앞에서 사랑, 살인하는 것이라니까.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가 아는
말씀은 엄중하게 하고 엄위하게 하는데도 우리는 말씀을 벌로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생활이 진전이 잘 안 나오는 거죠. 왜? 말씀은 그렇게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귀담아 듣지 않는 거지. 벌로 여기는 거예요. 자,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위하여 목숨을
목숨을
목숨을 버리셨으니
버리셨으니, 그냥 아까 거기 에베소서 오 장에서는 우리를 그냥 위하여 자기를 버리셨다 그랬었는데 요한일서에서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 교통을 하려고 그래요. 교회 가운데 상당히 이 사랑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뭐 교회 안에 가운데 사랑이 많죠. 아, 우리, 우리 길형제님 말씀처럼 인간적인 사랑이다, 뭐 그리스도의 사랑이냐, 그건 가식이다, 또 예식이다, 막 그러는데 성경은 성경대로 믿어야 돼요. 많은 부분이 제가 저 실명을 거론해서 미안하지만은 나도관 형제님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오해를 하셨어요. 크게 오해하셨습니다. 저는 만나면 이야기할 거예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시라니까요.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어요. 그냥 말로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목숨을 버리셔서 우리를 사랑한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진, 참이 아닐까요? 참이야. 그걸 보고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이렇게 했지, 진리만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분을 내가 그리스도로 주로 사랑한 게 아니에요. 모든 말씀을 다 취하셔야 돼. 부분적으로 말씀을 취하면 이상한 사람이 돼버려요. 나중에 우리가. 저는 모든 말씀을 다 취할 것을 거듭 형제자매들 부탁드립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어떤 부분은 이렇게 달리 말한 것까지도 다 취해야 되거든요. 잘못하면 일부분만 취했다가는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어떻게 될 거냐 이거지. 예, 참으로 너무 교계에서 이 사랑 때문에, 인간적인 사랑 때문에 어려움이 많죠. 과식과 이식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그러더라도 우리는 말씀을 말씀대로 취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영이 새롭게 되고 혼이 새롭게 됐으면 그 새로워진 것 가운데서 형제를 사랑하고 살면 되는 겁니다. 새 사람 가운데 살면 돼요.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새로운 영과 새로운 혼 안에서 더 많이 해야 된다니까. 이것을 증거해야 되지. 아, 그것은 인간적인 사랑이니까 하지 말아라. 그것이 인간적인 사랑인지 아닌지 어떻게 그 속에 들어가 봤어? 판단하는 자리에 있지 서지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형제자매님한테 무슨 사랑을 받았어. 예를 들어서 뭐 사랑이라고 하니까 오래 참음도 사랑이고 견디는 것도 사랑이에요. 뭐 물질적인 것만을 서로 받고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고, 그러면 받았어. 그러면 내가 그것을 인간적인 것인가 아닌가 내가 지켜봐야 되고 해야 되냐고. 아니요. 순수하게 받으시란 말이에요. 받으시는 분 주님께서 그것을 선별하실 거예요. 그날에 가서. 그것이 너는 천연적인 인간적인 거 가지고 옛사람 안에서 네가 그 형제를 사랑한 것이냐, 새사람 안에서 내가 형제를 사랑한 것을 주님이 판단하신 법이니까.
구원이냐 사망이냐.
예.
음.
나는 다만 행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깨끗한 양심과 영 안에서 새로워진 혼 안에서 새 사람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되 옛사람 안에 살던 내가 보다 더 사랑하고 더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나는 그것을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죄송하지만 아니에요. 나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거기까지 가야 된다.
예, 뒤에도 맞대.
자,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있겠? 이것은 작은 것이죠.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는 너무 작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순서가 있죠. 작은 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큰 것을 하겠냐 이거죠. 저는 늘 그럽니다. 교회 안에서 작은 것부터 하자 이거죠. 작은 것부터 실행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큰 것을 하겠냐. 저는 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주 안에서 아주 작은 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내 목숨을 형제 자매를 위해서 주겠느냐 이거죠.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저는 큰 것을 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것부터 하자 그런 것이죠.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제 에베소서로 가겠습니다.
아.
형제님들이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교회 가운데에서 상당히 오해되고 외식되고 이상한 방향으로 흐른 것에 대해서도 저도 동감합니다. 외식이 너무 많고 가식이 너무 많이 섞인 것도 압니다. 하물며 진리를 받은 형제자매들 가운데. 그렇다고 구더기, 세상 말로 구더기 무서워서 장 안 담으면 되겠나 이거죠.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고 또 그를 위하여 우리 자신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향기로운 그래서 그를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로마서 오 장에서는 뭐라고 했냐? 오 장 오에서는 성령을 우리에게 받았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뭘 받았다고 그랬어요? 사랑을 받았다고 그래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보셔봤어요. 잘 오 장 오 절. 로마서 오 장 오 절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라.
우리에게 사랑이 우리 마음에 확 되었느니라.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 장 일 절에 벌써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사랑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사랑을 내가 실행할 수 있겠냐 이거죠.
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의 사랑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부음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생명이 자랄수록 더하겠죠. 생명이 아주 작은 어린 생명인데 어떻게 많은 것을 요구하겠어요. 성령이 성숙될 수 있도록 장성한 분량에 이를수록 하나님 앞에서 그런 제사를 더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많은 말씀을 아니겠습니다만은 나중에 더 기회가 되면은 같이 성경을 모든 말씀을 같이 취해서 다 받아야 되지, 어떤 일부분의 말씀만 받다 보면 우리가 한쪽으로 쏠리는 신앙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 가지고 막 형제 자매들하고 다툼을 일으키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모든 말씀을 다 받을 것을 말씀드리고 나중에 어떤 기회가 있다 하면은 우리 나도관 형제님하고 이 말씀에 대해서는 같이 교통하는 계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꼭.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네.